안녕하세요. 충주부동산TV입니다. 이번 소개할 집은 이 집이에요. 집에 정원을 아주 너무 멋지게 잘 갖고 놓은 특색이 있는 그런 집입니다. 좀 이쁜 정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쓰기에 좋은 그런 집이고요. 집이 텃밭도 충분하고 그 다음에 집도 좀 큰 편이고, 그래서 이런 깔끔한 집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쓰기에 좋은 그런 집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충주 주덕에 있는 집이고요. 이게 땅이 대지하고 그 다음에 전 이렇게 합쳐서 이제 1398제곱미터, 한 423평 정도 되고, 주택이 이제 112제곱미터 이렇게 되고요. 경량철골조 2015년에 준공했고, 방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상수도 사용하고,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입니다. 여기는 이제 고속도로 IC는 충주 IC, 거기 한 10분 내외 거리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장보러 다니는 거는 주덕읍사무소 다니면 되는데, 그 인근에 이제 한 자동차 한 5분 정도 가시면은 마트, 작은 마트 이런 거 있고요. 아주 대형 마트나 대형 병원은 충주 시내 다니시면 되는데, 거기 한 20분 전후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집은 이제 태양광 이런 것들도 따로 또 설치가 돼 있어 가지고 전기요금이나 이런 데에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 집이 이렇게 이웃집 바로 앞에는 이웃집 한 채 정도밖에 없고, 그 다음에 산 밑에, 산 옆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집이고요. 집이 특색은 정원이 너무 이쁘게 잘 관리가 돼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큰 도로에서 많이 안 들어오고 그래서 접근성도 좋고, 또 옆에 산이 있고, 그래서 입지 조건 이런 것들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정원 이쁘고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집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집은 여기 이제 이 집인데, 이 집의 특징은 이 정원입니다. 주인께서 여기 정원에 얼마나 많은 신경을 쓰셨는지 바로 보이죠? 정원이 이렇게 이쁜데, 일단 진입로부터 볼게요. 진입로는 요 앞쪽에 있는 이제 이 진입로를 사용해요. 차 들어오는데 뭐 전혀 불편함 없이 이렇게 진입할 수 있는 그런 진입로고요. 그리고 요 옆에 보면 이제 이렇게 이웃집들도 있어요. 이웃집들도 있는데, 이제 이 시골에 이런 이웃집들이 담벼락에 딱 붙어 있는 그런 이웃집들도 있지만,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고, 요 이웃집에서 이제 이 집은 이렇게 딱 들어와서 있죠. 그리고 요 들어오는 입구에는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조경석을 쌓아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고, 중간에 이렇게 소나무 이렇게 키우셨어요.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면 되고, 요 왼쪽에는 유리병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돌 이런 걸로 싸서 이렇게 분수 형태로 만들었죠.
오늘 좀 날씨가 더운데 분수 틀어놓으니까 아주 굉장히 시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수 형태로 이렇게 아주 모양을 이쁘게 만드셨는데, 주인께서 아마 이런 쪽으로 이렇게 집을 가꾸는 그런 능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보통 집들 많이 가봐도 이제 이렇게 집을 이렇게 갖고 놓으신 분들이 별로 없는데, 이 집은 이렇게 돌로 싸서 분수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이제 이쪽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이제 연못 정원, 연못을 만들고 그 다음에 중간에다 분수대 만들고 이렇게 돼 있고, 요 연못 가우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잔디로 다 이렇게 길 형태를 만드셨어요. 이렇게 돌 수 있게 이렇게 만드셨고, 그 다음에 우측에는 이제 이런 소나무 이런 것들도 또 심어 가지고 갖고 놓으셨는데, 요 이제 세월이 조금 더 지나면은 그러면 이제 소나무도 조금 더 크고 그러면은 더 이뻐지겠죠. 그리고 요 위에 땅하고 경계 부분인 것 같아요. 여기는 조경석 돌을 쌓았어요. 일반 이런 블럭이나 이런 거를 쌓는 것보다 조경석을 쌓는 게 굉장히 좀 더 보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조경석 이런 게 이쁘게 다 쌓아서 해 놓으셨고, 여기 이렇게 분수대 이렇게 딱 해 놨어요. 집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죠. 이런 분수나 이런 게 집 들어가는 입구 쪽에 이렇게 다 돼 있기 때문에 외출했다가 들어오거나 이럴 때마다, 집에 들어올 때마다 이 연못 이런 거 보면서 아주 힐링 될 것 같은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집 앞쪽에 보면은 여기는 이제 장미 넝쿨이 있는데요. 장미는 이제 5월에 꽃이죠. 요즘이 장미가 이제 가장 이쁠 때, 장미가 한창인 계절입니다. 오른쪽에는 이제 빨간 장미가 있고, 요 왼쪽에는 이제 약간 노란색, 흰색 그런 장미네요. 요런 장미는 좀 보기 드문 그런 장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앞에 이런 조경나무 이런 것들도 갖고 오신 거 보면은 잔디를 깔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밑에를 동그랗게 동그란 형태로 이렇게 돌로 다 이렇게 만드시고 그 중간에다가 나무를 심으셨어요. 보통 이렇게 가꾸면은 굉장히 이쁩니다. 잔디와 그 다음에 나무 이런 것들이 아주 어우러져서 이뻐 보이죠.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는 나무는 이건 주목나무 같은데 저런 나무는 아주 좀 귀한 나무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쪽을 통해서 또 가볼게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이제 이렇게 잔디 해서 깔고 요 징검다리 형태로 이렇게 돼 있는데, 저 반대편에 가면 이제 텃밭이 있습니다. 텃밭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요 앞에 보면은 이제 요게 텃밭이 있죠. 우리 시골에 이제 오셔가지고 지내시기에 이런 텃밭 하나 있어야 됩니다. 텃밭이 있으면은 이제 소일거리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요 텃밭에 농사 짓고 이래서 내가 먹는 야채 이런 것도 키워서 먹을 수 있고, 또 가을이 되면은 배추 뭐 이런 거 심어서 김장도 하고요. 아주 잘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런 텃밭. 요 정도 면적이면 좀 큽니다. 좀 일을 하셔야 돼요. 관리 잘 하셔서 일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요 앞쪽에는 이제 드실 수 있는 상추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심어 놓으셨네요. 상추, 고추. 그리고 요 앞에는 오이입니다. 이거. 아이고, 오이가 이제 한창 크네요. 한창 크고 있는데, 이제 오이는 요 넝쿨을 타고 올라가야 되죠. 이 지금 바닥에 오이가 있는데 요 넝쿨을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이가 요즘 이제 날씨가 가물면 좀 써요, 오이는. 이 집에는 이제 요 앞에 보면은요, 카메라상에 잘 보일려나 모르겠지만 요 앞집에 이제 송아지 이웃도 살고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요. 요즘 송아지들은 옛날 송아지들하고 틀려서 그렇게 냄새가 많이 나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웃에 송아지 이웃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내부가 이제 이렇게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1층 있고 2층 이렇게 내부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 요 이제 위에는 그 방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위에 방 하나 있으니까 이제 그런 복층 구조의 주택들이나 이런 경우에는 이제 손주들 아니면은 지인들, 손님들 오셨을 때 방이 여러 개가 필요할 때, 그럴 때 이제 사용하시기가 좋겠죠. 그렇게 돼 있고, 집도 이게 그 경량철골조에 벽돌을 붙여서 집을 지으셨네요. 그러니까 벽돌도 아주 깔끔하게 잘 쌓고, 집 앞쪽에 보면은 이런 이제 차양이나 이런 것들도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 들어가는 입구 앞에 보면은 이런 데크나 이런 것들도 아주 잘 돼 있어요. 아주 잘 돼 있고요. 집 앞에 한번 보면은 요 앞에 이제 이렇게 작은 산들이 있고, 앞에가 또 시야가 좀 이렇게 트여 있기 때문에 앞에 이렇게 다 가로막지 않아서 답답하지 않고 이렇게 내다보기 시원하게 내다보이고 그래서 좋습니다. 이제 집 내부를 한번 볼게요. 집은 들어오면은 이제 요 거실 있고요. 그 다음에 방이 1층에 두 개가 있습니다. 거실이 중간에 있고, 그 다음에 앞에 부엌에 있고. 근데 이제 일단 왼쪽에 있는 방부터 볼게요.
바로 들어오면 이제 현관 들어오자마자 이제 여기 그 우측에 있는 그런 방입니다. 지금은 이제 어르신들만 두 분이 살고 계셔가지고 뭐 그렇게 살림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젊은 사람들 살림은 없고 어르신들 살림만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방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쪽 화장실을 먼저 볼게요. 요거는 이제 거실에 있는 공용 화장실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거실 한쪽 옆에 있는 주방 공간입니다. 안쪽에 보면 이제 이 집은 여기 그 싱크대가 이렇게 기역자 형태인데요. 싱크대의 그 문양이 좀 더 이쁘네요. 싱크대 문양이 좀 더 이쁘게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요 앞에 이제 식탁이 있고요. 거실은 이제 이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거실 이제 이쪽 창 쪽에서 보면은 이제 이렇게 보이죠. 앞에 주방 있고, 그 다음에 바로 왼쪽에 그 공용 화장실 있고, 그 다음에 왼쪽에 보면 방이 있고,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 이제 우측에 방이 하나 더 있는데 이제 이 우측 방도 볼게요. 네, 여기가 이제 우측에 있는 방인데, 실질적으로는 이제 여기가 안방처럼 이렇게 사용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보면 이제 여기 계단 있죠? 요 계단 올라가면은 이제 요 복층 구조인데 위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요 이제 이런 그 복층 구조의 이런 이제 위에 있는 요런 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좀 젊은 그런 어린 손주나 이런 사람들이, 애기들이 왔을 때 좋아하는 그런 방이라고 보면 되겠죠. 방 3개, 그 다음에 화장실 2개, 이제 요렇게 돼 있는 구조입니다. 오늘 소개한 집요, 요거 이제 충주 주덕에 있는 집인데, 이 집은 이제 특징이 그 입구에 있는 정원이 특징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바로 들어오는 입구에 보면은 이제 좌측으로는 그 돌과 그 다음에 이제 병 이런 걸로 조형물을 만들어서 분수대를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우측에는 연못과 그 다음에 조경수 이런 것들로 아주 이쁘게 잘 갖고 놨어요. 그래서 외부에 외출하고 들어올 때마다 이제 정원을 보면서 힐링하면서 이렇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면 되고, 집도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고요. 그리고 집 옆에 이제 충분한 텃밭도 있어서 텃밭 가꾸고 이러시면서 시골 생활하기 좋은 그런 집이라고 보면 됩니다.
충주 시내와도 이제 그렇게 멀지 않기 때문에 자동차 한 20분 반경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집은 이제 일반적 그런 아주 깊이 들어가 있는 그런 시골집은 아니고 큰 도로에서 그렇게 멀지 않기 때문에 너무 깊지 않은 그런 곳에 집 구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좋은 집입니다. 감사합니다.